가수 장민호님이 2022년 12월 30일 초대가 돌아다녀 오신 제7회 함양 고정시 곶감축제 경상남도 함양군 함양읍 상림공원 고흥광장에서 펼쳐진 함양 고정식 곶감축제에 장민호님 역시 초대 가수로 출연하셨는데요. 이날도 역시 장민호님이 함양 고정시 곶감축제에 정말 많은 민트분들이 잘해주셨습니다. 특히나 이날 곶감축제에서 진병영 군수님은 장로님을 소개할 때에 이름을 실수로 김민호로 잘못 호명하는 일도 있었는데요. 이에 장민호님께서 재치있게 진병영 군수님의 이름을 최병영 군수님으로 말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이끌어내기도 했죠. 이날도 역시 장로님이 하면 고정시 곶감 축제에서 멋진 무대 역시 보여줘서 정말 이날 장민호님을 보러 가신 유튜브들을 설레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장민호님이 곶감 축제에 오신 날은 소문 때문일까요? 뉴스기사에 따르면 3일여간 진행이 된 곶감 축제에서 곶감을 비롯한 농특산물이 8억 원을 지나 판매되는 대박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놀랍습니다. 물론 누구나 곶감뿐만 아니라 농특산물의 질이 좋아 8억여 원이라는 판매고 역시 가능했겠지만 장민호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날 찾아온 관광객도 정말 많았죠. 이래라 저래나 장로님이 다녀오신 행사가 정말 대박이 났다니 팬으로서 너무도 기쁜 일인데요. 앞으로도 장민호님이 마른 축제에 처제가 덜어 초청이 되시면 정말 좋겠네요.